낚싯대 같은 경우에는 뭐 solid가 좋니 tubular가 좋니 막 이리 이야기하는데 두 개 다 가지고 있으면 제일 좋아.
예. 너무 편향되지 않게, 예.
어, 근데 자기가 이제 쓰다 보면은 자기도 낚싯대가 solid가 마음에 드는 경우가 있고 tubular가 좋은 게 있고, 솔직히, 어, 솔직히 그래.
본인 스타일에 따라가니까.
삼성 테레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대한민국의 삼성 테레비 제일 좋아. 엘지 가지고 있는 사람은 엘지 테레비가 제일 좋아.
맞아. <laughs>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게 제일 좋은 거 아닙니까?
두 개를 다 가지고 있으면 두 개 다 좋은데 solid가 좋다 꾸는 사람 해가지고 tubular가 좋다 해가지고 이 사람이 tubular이 좋다 이거 반박하면 안 돼.
<laughs>
tubular에 대한 장점을 또 아는 사람도 또 tubular 가지고 있다 해가지고 solid 가지고 있는 사람은 야, 마 그거 대 아니다 뭐 tubular로 살아 그러면 안 돼. 그거는 어차피 두 개 다 있는 게 좋은 긴데, 릴도 뭐 지금 보면은 뭐 예비 스풀을 구해가지고 합사줄을 한 개 더 감고 카본줄을 한 개 더 감고 그거 한 막상 해봐봐.
예.
겨울철에 스풀이 그 잘 안 갈아져.
<laughs> 진짜 이 갈기가 <laughs> 추워 죽겠는데.
근데 그, 그 돈 가지고 차라리 다른 일을 한 개 더 사.
음, 보조 스풀 살 그걸로요.
응, 보조 스풀 살 돈을 가지고 그러면 더 좋아.
예. 음.
가성비가 좋은 배틀피싱.